네덜란드 후기 인상주의 작가로 20세기 미술에 지대한 영향력을 끼친 빈센트 빌럼 반 고흐. 강렬한 색감, 두껍게 발린 물감의 표현, 사실주의적이면서도 독창적인 관점을 가졌던 그는 사람, 풍경 등을 보이는 대로 즉석에서 그렸으며 역동적인 색채와 선명한 붓 자국을 화폭에 남겼습니다. 어린 시절 고집이 많고 까칠한 성격이었던 그는 수채화를 사용해 취미로 그림을 그리던 것을 시작으로 그림을 파는 딜러가 되어 프랑스와 런던, 파리를 오가며 많은 작품들을 접하면서 본격적으로 미술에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신학교를 거쳐 전도사가 되었지만 파면 당하고 화가가 되겠다는 결심과 함께 미술을 공부한 그는 프랑스 남부 아를이라는 마을에 도착하게 됩니다. 빈번한 정신적 질환과 근심으로 스스로 생을 마감하기 전까지 그는 이곳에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걸작들을 탄생시켰습니다. 고흐는 죽기 전까지 자신이 보고 느끼는 것을 타인도 함께 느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랬지만 생전에는 사람들에게 끝내 인정받지 못했지요. 짧지만 불꽃 같은 삶을 살다간 천재 화가 빈센트 반 고흐의 작품을 감상해보세요.